입니다. 오늘 또 날씨는 쌀쌀한 날씨인데 이렇게 또한 우리 만남에 기쁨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요즘에 세상 살아가다 보면은 웃을 일들이 많이 없죠. 그리고 이 시간에 우리가 웃고자 제가 웃음의 글을 가져왔습니다. 우리가 웃으면은 모든 몸 기능이 운동을 해서 이렇게 신체 기능이 움직여서 건강에 좋다 그래요. 이게 우리가 한번 함께 이 시간 한번 웃어봅시다. 웃을 일이 없어도 억지로 웃어도 이 뇌신경에서는 아, 우리 주인 양반이 웃는다. 그래 좋은 엔돌핀이 돌아서 건강하다는 거예요. 한번 웃어보기를 원합니다. 시작. 아하하하 아하하 아하하 오 오 이히 이히 이히. <laughs> 그래요. 우리가 웃으면은 별로 웃을 일 없을 것 같은데 웃으니까 또 웃어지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웃을 때에 모든 몸 기능이 움직여서 건강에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9988234 이렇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요. 우리가 건강에 사는 것은 너나 나나 없이 다 마음의 소원이 있죠. 그래요. 우리 손자한테 배웠는데 우리 9살 묵은 손자가 하는 말이, 할아버지 몸이 하나요 눈이 세 개가 뭔 줄 아세요? 그런 거예요. 그래서 몸이 하나 눈이 세 개가 뭘까 생각하니 얼른 생각이 안 나요. 글쎄 이제 모른다 말하기는 또 손자한테 미안하니까 그랬더니 이렇게 우리가 길거리 가다 보면은 빨간불, 녹색, 푸른색 있잖아요. 이 눈알이 세 개, 이 신호등 <laughs> 그런 거예요. 신호등. 그래서 얼마나 웃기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손자가 9살 손자가 할아버지 몸이 하나 눈알이 세 개 뭔 줄 알아요? 글쎄 그러니까 신호등. 그런데 얼마나 웃기는지 아니 우리 모친들한테 사용해야 되겠구나 그랬어요. 웃기지 않으세요? 한번 웃어보세요. 웃을 때에 뭔가 좋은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나는 여러분 웃기려고 해왔는데 아이고 그것까지 웃을 줄 알아. 한번 웃겨봐라. 딱 버티고 있으면 이거 곤란한 거예요. 우리는 작은 일에도 한번 웃어봐야 되는 거예요. 웃을 때에 내가 행복이 점점 높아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대통령 집에 개를 한 마리 데려왔어요. 대통령 집이니까 얼마나 영특한 개를 가져왔겠습니까? 다른 집도 아주 잘 짓고 영특한 개를 데려갔는데 이 개가 대통령 집에 오더니 짖지를 않은 거라. 그래서 수의사를 데리고 와서 저 개한테 문제가 있는 거 알아봐라고, 이상하다면서 다른 집에 있을 때는 잘 짖었는데 대통령 집에 오더니 도대체 안 짖는다고. 그래서 이제 수의사가 보더니 아무렇지 않은데요, 건강한데요 그런 거야. 그래서 이제 며칠 지났는데 그래도 안 짖어. 그러니까 이제 수의사가 다시 와가지고 한쪽에 데려가서, 야 개야, 이 개 영특에서 사람보다 영리한 거라 왜 안 짖노? 그러니까네 주인이 도둑놈 새끼인데 누구한테 짖노? 그러더래요. <laughs> <laughs> 예, 저쪽에 노인정에서 말했더니 아, 청와대에 있는 사람들 다 도둑이라 그런 거예요. 예, 그렇게 말해서는 안 되겠지만은 그 모친의 말하면 그런 거예요. 예, 그래요. 우리는 이렇게 좀 이렇게 우스갯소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예, 저 중국의 영화를 보면은 그 황제를 잡으러 가면은 이제 적군이 막 칼을 들고 확 가면은 문이 열려요. 또 열리고 또 열리고 또 열리고 이 99개 문이 열려야 그 황제를 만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요. 그 99개 문을 열려서, 왜냐하면은 황제는 죽으면 안 되니까 보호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적군이 와서 황제를 잡을 수가 없어. 어느 곳에 있는지 찾을 길이 없는 거예요. 99개 문이 열려도 황제를 만날까 말까 할 정도로 어렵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아파트 사는 분들 한번 봅시다. 아파트 입구에 들어가면은 먼저 문이 이제 비밀문이 열어요. 그리고 이제 아마 7층에 살면은 7층 올라가서 현관문을 또 이렇게 열죠. 그 이제 신발 벗고 또 중문을 열어. 또 이제 주방문을 열어. 방문을 열어. 화장실 문을 열어. 몇 개 문을 열어야 내가 생활할 수가 있어. 그렇죠. 자, 이거 무슨 말씀이냐면은 우리 모친들 여러분에게 과연 문은 몇 개나 있습니까? 지금도 문을 꽉꽉 잠그고 닫고 사십니까? 우리의 빗장을 열자라는 것입니다. 열자라는 거. 우리의 마음을 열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가 나를 찾아와서 언니야 나 너무너무 힘들어. 이것도 문제고 저것도 문제고 언니야 나 좀 어떻게 하면 좋아. 그러면서 누군가가 나를 찾아와서 이렇게 그 사람의 하소연을 들어줄 때가 있습니까? 그분은 행복한 사람인 것입니다. 아니면은 내 마음 답답한 거, 우리나라 사람들이 화병이 많대. 왜 많냐니까 내 마음속에 꽉 가다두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를 누구한텐가 가서 나의 답답함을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내 주변에 있습니까? 내 답답함을 내가 이 사람들의 그늘이 되어야지 되겠다는 거죠. 내 마음의 빗장을 열고 이렇게 누군가가 나를 찾아와서 위로를 받고 힘을 받고 힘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합니다. 제가 오래전에 이야기인데 우리 집 앞에 사는 할머니가 있어요. 그래 이제 교회를 가면은 교회 가는가 봐. 그리고 아이 모친 하나님한테 복 받으러 갑시다. 그러면 이렇게 아주 가깝게 지내는 분이 있어요. 하루는 교회를 예배를 마치고 오는데 그 할머니 옆에 오더니 우리 아들 이름을 부르면서 현명이 지금이야 그런 거예요. 그러면서 이야기를 하길래 나는 이제 3층에 사니까 올라갔어요. 기다려도 안 와. 한숨 자고 눈 뜨니까 그때 들어와요. 그래서 왜 지금 들어오냐니까 그 할머니가 2시간 동안 지금까지 이야기했다는 거라. 2시간 동안 예배 마치고 이제 올라갈라 계단 올라가니까 그 앞에 할머니가 와서 현명이 지금이야 불러가지고 2시간 동안을 속에 있는 일 다 하고 난 후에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이제 살 것 같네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요. 우리 살아나가면서 누군가가 내 곁에 와서 자기의 답답함을, 얼마나 답답합니까? 이 고독합니까? 얼마나 외롭습니까? 얼마나 쓸쓸합니까? 너무 외롭고 고독한 나머지 우울증이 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내 곁에 와서 이렇게 뭔가 하소연을 들어줄 수 있는 넓은 마음, 나의 마음의 빗장의 문을 활짝 열 수 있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빗장을 엽시다. 만약에 흰말 엉덩이 백말 궁뎅이 해도 그래 그래 맞아 맞아, 아 흰말 엉덩이나 백말 궁뎅이나 그 말이 그 말이잖아요. 그러면 야야 그 말이 그런데 무슨 그 말 말이야, 그 말도 안 하고 있어. 이래하면 내 빗장을 닫는 거예요. 다시는 내한테 상담을 안 해요. 그래 그래 흰말 엉덩이나 백말 궁뎅이나 그래 맞아 맞아 네 말이 맞아, 아이고 그렇구나 라고 하면서 내가 졌어, 내가 져줄 테니까 너는 이겨라 그러면서 우리는 뭔가 배려심을 가질 때 궁극적으로는 내가 좋은 거예요. 내가 살기 위해서 내가 마음의 빗장을 활짝 열고 그늘이 돼줄 수 있는, 사람들에게 위로자가 돼줄 수 있는, 덕을 쌓을 수 있는 덕망스러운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요. 우리 살아나가면서 이렇게 덕스러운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서 이 말씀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예, 또 이렇게 5살 먹은 아이가 이제 자기 엄마를 보니까 자기 동생만 젖을 주는 거예요. 이 5살 먹은 아이도 젖을 먹고 싶은데 이 엄마가 자기 동생만 젖을 주니까 미운 거라. 동생도 밉고 엄마도 미운 거라. 씨, 나도 젖 먹고 싶은데 나는 젖 안 주고 동생만 주고, 미워 미워. 그러다가 어느 날 5살 먹은 애가 꾀가 생겼어. 이 독약을 구해다가 자기 엄마 잠자고 있는데 이 젖을 싹 내놓고 젖에다가 독약을 발랐어. 독약을 발랐는데 그게 빨아먹고 죽었어. 누가 죽었을까요? 누가? 그 젖을 빨아먹고 죽었는데 아가애가 죽었어요? 아니 누가 죽어요? 남편이 빨아먹고 죽었어요? 누가 죽어? 이웃집 아저씨가 빨아먹고 죽었대요. <laughs> 그 젖을 이웃집 아저씨가 빨아먹고 죽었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옆에 노인정 말하니까 그 나쁜 사람 잘 죽었다 <laughs> 그러는 거예요. <laughs> 또 옆에 말하니 옆에 노인정 할머니는 아니 5살 문에 어떻게 독약을 바르노 그러냐. 아 웃기려고 하는 소리지. 웃으면 되지 뭘 따지기는. 웃자고 하는 소리, 웃자고. <laughs> 그래요. 웃자고 만드는 소리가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 우리가 살아가면 웃을 일이 없는데 이럴 때 안 웃으면 언제 웃습니까? 혼자 가다가 웃으면은 치매 걸렸다고 병원에 입원시켜요. 여기는 웃으면 되는 자리예요. 웃으면은 뭔가 좋은 건강이고 좋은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 웃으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예, 조금 웃겨도 많이 웃으시고, 또한 이걸 혼자 생각날 때 막 웃으시라고, 웃고 웃고 그래야 웃을 때 내 몸이 건강한 거예요. 긍정적인 에너지가 솟아나는 것이에요. 원동력이 생겨난다라고 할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예, 또한 하나님 말씀에 보면은 시편 1편 1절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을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이런 말이 있어요. 자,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그런데 혹시나 우리 모친들 악인의 길에 따르지 않은지 또 악인 같은 행동을 하진 않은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죄 안 짓고 산다고요? 아, 나는 깨끗한 사람이라고요? 아, 그래요? 그 말씀도 맞을 수 있는데, 자, 봅시다. 내가 오늘 이 노인정에 와서 옆에 있는 친구에게 안 좋은 말을 한다든지, 아니면 또 이렇게 오늘 안 나왔다 그 사람 막 비방한다든지, 아니면 왕따를 만든다든지, 이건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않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내가 남을 비방한다. 이 좋은 입술로 덕 사는 일, 복받는 소리를 해야 될 것인데, 남을 비방하고 남을 저주하고 또한 왕따 만들고, 이게 악인들의 꾀를 따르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또한 약장수잖아요. 약장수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만드는 약이 뭐냐면은 감초, 계피, 대추 이런 거를 끓여요. 끓여가지고 그게 이제 그냥 차로 끓여요. 차로. 그러니까 보사부로부터는 이 건강차로 인가를 받아요. 그래가지고 이 노인들 모아놓고 그 사람들이 이걸 먹으면은 10년 젊어집니다. 만병통치약이요. 허리가 치료받고 주름살이 없어지고 무릎에 통증이 없어지고 만병통치약으로 자기 입으로 만드는 거예요. 만약에 약을 먹은다면은 그 의사 약사의 처방전을 받아야지, 내 몸에 맞는 약을. 자기들이 뭐 한다고 이것만 먹으면은 만병통치약이요 다 치료받는다고 뻥을 치면서 그날 오면은 계란 한 판씩 주고 화장지 한 도름씩 주고 하면서 그거 다 공짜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데 가는 것도 악인들의 꾀를 따르고 있다는 것이죠. 아니면은 또한 그거 갖다가 30만 원, 50만 원, 100만 원씩 막 팔아. 에? 아니 그걸 좀 건강차를 그 감초, 계피, 대추 끓인 거 가지고 만병통치 입술로 만들어 가지고 보사부 인가까지 받았다고 이렇게 하면서 뻥을 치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면서 할머니 친구 데리고 와서 50만 원짜리 하나 팔면은 5만 원 줄게 이러는 거라.
그러면은 아야 친구야, 좋은 데다 가보자. 가가지고 아 저거 사라, 저거 내가 먹으면 참 좋더라. 사라 사라 50만 원 사면은 5만 원 딱 찔러줘. 이렇게 하면은 이게 악인들의 꾀를 따르는 길이잖아요. 내 친구를 데리고 악인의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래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또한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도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죄를 지는 행동은 하면은 안 되는 것이죠. 제가 한 번은 진해 벚꽃놀이를 갔어요. 가면서 하니까 그 뭐 각설이 타령 약장수가 있더라고. 그리고 같은 일행들한테 저 구경은 하되 우리가 저 사람 파는 거 사면 안 된대. 저 사람들 파는 거 다 가짜대. 그리고 이제 구경을 했어요. 아 재밌는 거야. 깔깔깔 웃고 재밌게 놀다가 <laughs> 한참 있다가 아니나 다를까 약을 파는 거예요. 약을 이제 파는데 이거 약을 먹으면은 만병통치약이요, 10년 젊어져요, 무릎이 치료받아요, 허리 통증이 사라지면 막 위장병이 치료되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 30만 원, 30만 원 그런 거예요. 와, 30만 원 좋은 약인가 봐. 듣고 있는데 좀 25만 원, 20만 원, 15만 원, 나중에 3만 원 그래요. 근데 듣고 있다가 야, 30만 원짜리 3만 원 같으면은 그래도 그 본전은 되겠나? 저 먹어도 되겠는데? 그래가지고 나와서 보니까 내가 샀어요. 내가 사지 말자고 다 부탁을 해놔놓고 결국 내가 샀어요. 제가 귀가 상당히 얇아요. 누가 나를 사기치려고 그러면은 홀가당 잘 넘어가는 스타일이에요. 뭐가 좋다고 하면 응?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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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잘 넘어가요. 예, 그런 스타일인데 가지고 집에 와서 그걸 먹는데 속이 쓰려서 못 먹겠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약 버렸다 아닙니까? 그래요. 아니, 아프면은 약사한테 병원에 가서 의사 처방을 받아서 그 먹어야지. 어디 그런 사람들 길거리에서 파는 사람한테 사 먹어가지고 결국에는 돈만 날려 또 바보가 되는 것이에요. 우리는 늘 살아가면서 이렇게 5만 원짜리 앉지 아니하고 이런 말씀이 있어요. 5만 원짜리 앉지 않느냐고 하는데 우리는 과연 5만 원짜리 앉지 않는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70대가 되면은 착각 속에 산답니다. 자기가 제일 똑똑한 것처럼 다 멍청거리고 내가 제일 똑똑해. 그러면서 막 아무데나 막 앉을 자리 안 앉을 자리 5만 원짜리 막 오방대만 앉아서 그냥 민폐를 끼치는 거야. 막 자기가 제일 똑똑하다고 음성도 높고 큰 소리 많이 치고 이래 하면서 그러지는 아니하는지. 나이가 들을수록 입에 자꾸를 잠그라 그러죠. 할 말만 해야 되는. 그러니까 자식들한테 자꾸만 막 이렇게 무시당하고 새끼들한테 그런 경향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나이가 먹을수록 말을 많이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죠. 나이가 드시면은 양기가 입으로 올라가지고 <laughs> 입만 따다다다다다 그런다는 거예요. 또 인생 살아온 경륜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가 봤을 때는 제가 제일 똑똑해. 내가 제일 똑똑하고 다 좀 모자란 게 보인 게라. 그러니까 70대가 되면은 착각 속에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인생의 현 주소다 그래요. 그러면서 앉을지 안 앉을지 분간을 못하고 5만 자리 다 앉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런 자리들을 잘 분별하고 앉아야 되겠다는 것이죠. 이 뭡니까, 후손들한테도 덕을 쌓는 있는 말, 좋은 말들을 해줘야 되는 것이지, 아, 내 옛날에 보릿고개 넘으면서 얼마나 배고파갖고 어쩌냐 하냐 그러면은 손주가 뭐라 그래요? 배고프면 할아버지 라면 삶아 먹지 그러잖아요. 그런 사람들하고 대화를 나누면은 내 보릿고개 그 시대가 시대인데 그 말 해봤자 걔들한테 이게 뭔가 대화가 안 되고 오히려 부정적인 언어로만 바라본다는 것이죠. 대화가 안 되는 것이에요. 현실에 맞게 뭔가 우리가 좀 그들한테 필요한 말, 이들이 살아나가면서 어떻게 살아가면 인생을 복되게 살아갈 것이냐, 후회하지 않을 것이냐, 이런 좋은 말을 할 수 있는, 뭔가 내가 둥지가 되어줄 수 있는 그런 복쓰는 사람이 되기를 바래서 이 말씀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살아나가면서 내가 어떤 말을 해야 될 것인가를 우리는 잘 못하고 살아요. 그래도 어느 할아버지는 하는 말이, 야, 내가 30년만 젊어질 수 있다면은, 이런 말이에요. 이미 때는 늦었어. <laughs> 이미 때는 늦은 거예요. 내가 오늘 하루가 중요한 것입니다. 내일 일은 우리가 모르는 거예요. 오늘이 즐거운 날이요, 기쁜 날이요, 복받을 날이요, 내가 좋은 언어를 남기는 날인 것입니다. 내일은 우리 때가 아닙니다. 내일은 내가 응급실에 실려갈지 아니면 저 공동묘지에 실려갈지 모르는 거예요. 오늘 하루 잘 먹고 잘 놀고 잘 죽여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건강에 구구팔팔 살다가 잘 죽는 것이 우리들의 목적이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우리 살아가면서 건강하는 것이 중요한데, 한 번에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이 할머니 두 분이 오랜만에 만났는가 봐, 몇 년 만에. 그래서 영감님은요 물어봐. 그러니까 아, 우리 영감님 몇 년 전에 죽었어요. 그런 게 아이고 모시메리고 참 덕스러우신 분인데 그걸 돌아가셨네요. 그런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아이고 참 아프면 안 돼. 아프면 자식들 못할 짓이야. 자식들도 못할 짓인데 내가 못 살아. 내가 차라리 죽고 말지. 그러는 거예요. 그래요. 우리는 건강하게 살기를 바라는데 잘 웃고 잘 먹고 잘 놀고 잘 죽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들이 살아나가는데 뭔가 목표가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오늘 또 어디 웃을 일이 없는가? 청춘 행복학교 와서 즐겁게 놀면서 웃음거리를 터뜨리면서 또 매주 또 만나서 웃으면은 웃기면은 막 더 웃는 거예요. 깔깔깔깔깔 웃어가지고 우리 몸이 더욱더 건강해지고 9988 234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제가 오늘 또 복을 빌어드리겠습니다. 손 가오셨죠? 자, 두 손을 모으시고 눈을 감으세요.
사랑의 하나님, 날씨가 몹시 추운 날씨입니다. 이제는 새벽에 얼음도 얼고 있습니다. 추운 날씨 가운데에 우리 모친들 건강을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 염동선 안에 어려운 일 당하지 않도록 늘 따뜻한 곳에서 평안히 지낼 수 있도록 안식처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믿고 구원받아 남은 여생이 복되게 하옵소서. 자자손손 잘 되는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